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강 작가의 소설 소년이 온다 이야기입니다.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이 소설이 단순히 1980년 5월 광주를 다룬 걸 넘어서서 훨씬 더 깊은 질문들을 던지고 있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 그냥 역사적 사실 나열이 아니라 그 폭력 속에서 개인이 겪는 고통, 또 그 기억, 그리고 침묵의 문제까지. 이걸 문학적으로 어떻게 풀어냈는지가 핵심인 것 같아요.
그렇죠. 자료들에서도 공통적으로 나오는 키워드가 바로 그 고통, 침묵, 기억, 그리고 연대 이런 것들이잖아요.
네, 단순한 슬픔이나 애도를 넘어서 우리한테 어떤 윤리적인 질문을 던진다, 이런 분석이 많았습니다.
특히 그 중심에 있는 소년, 동호, 15살이죠. 이 아이를 그냥 희생자로만 두지 않는다는 점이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.
맞아요. 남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계속 살아있는 존재로 그려지죠. 어떻게 보면 국가폭력 앞에서 인간의 존엄성이 어떻게 무너지고 또 어떻게 지켜질 수 있는가를 묻는 방식인 것 같아요.
그 방식이 근데 막 직접적으로 고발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.
네, 그게 흥미로운 지점이죠. 자료들 분석을 보면 작가가 일부러 좀 거리를 두는 듯한 절제된 언어, 또 시적인 묘사, 시점도 막 바꾸고요.
아, 여러 사람 시점으로.
네, 심지어 죽은 사람의 시선, 뭐랄까 무덤성의 소리 없는 아우성까지 담아내려는 시도, 이런 게 보인다는 분석이 있어요.
죽은 자의 목소리까지. 와.
네, 그러니까 이게 단순한 슬픔 표현이 아니라 기억하고 증언하는 그 행위 자체가 어쩌면 윤리적인 실천일 수 있다. 이걸 보여주려는 것 같다는 거죠.
그 기억과 증언의 무게가 느껴지네요. 아, 그래서 이 소설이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반응이 컸다고 하죠. 영어판 제목이 고요한 절규였다는 것도 인상적이었어요.
네, The Human Acts라는 제목도 있지만 그 부제처럼 쓰인 고요한 절규가 주는 느낌이 있죠. 아마 그 언어나 문화를 넘어서는 어떤 보편적인 감정선, 그 폭력의 상처가 개인에 남기는 그 깊은 흔적, 여기에 공감했기 때문일 거예요.
보편적인 고통에 대한 공감.
네, 근데 분석은 거기서 더 나아가요. 중요한 건 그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같이 기억하는 것. 그 함께 기억하는 일이 어떻게 사람들 사이에 어떤 연대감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걸 이 소설이 보여준다는 평가가 많아요.
아, 함께 기억하는 게 연대의 시작이다.
그렇죠. 그래서 어떤 분석에서는 죽은 자를 위한 진혼곡이면서 동시에 살아남은 우리를 위한 윤리적 물음이라고 표현하기도 했어요. 굉장히 정확한 표현 같아요.
진언곡이자 윤리적 물음. 정말 와닿네요. 결국 이 모든 이야기들이 한 질문으로 모이는 것 같아요. 자료에서도 강조하듯이 우리는 그 소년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. 이 질문이요.
맞습니다. 이게 그냥 과거 이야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바로 지금 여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던져지는 질문인 거죠.
네.
잊지 않으려는 노력, 그 또 침묵하지 않으려는 용기, 그런 것들의 중요성을 다시 생각하게 만들어요.
네. 문학이 어떻게 이런 아픈 역사를 마주하고 또 그 기억의 책임을 우리에게 일깨워주는지 그걸 정말 잘 보여주는 작품이자 또 그에 대한 좋은 분석들이었던 것 같습니다.
오늘 이렇게 보내주신 자료들 덕분에 소년이 온다가 가진 여러 겹의 의미들, 특히 고통과 기억, 침묵과 연대라는 그 무거운 주제들을 어떻게 문학적으로 풀어내고 있는지 깊이 이야기 나눌 수 있었습니다. 단순한 사건 기록을 넘어선 인간 존엄과 기억의 윤리에 대한 질문이었네요.
네. 문학이 고통을 어떻게 언어로 만들고 또 그 기억을 어떻게 이어가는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보여준 분석들이었죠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. 어쩌면 우리 사회에도 여전히 외면하고 싶은 진실, 또 침묵 속에 묻혀버린 목소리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런 목소리들 앞에서 우리는 각자 어떤 방식으로 기억하고 또 말해야 할까요? 이 질문을 오늘 한번 마음속에 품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